네, 지난 94년 엽기적인 살인극을 벌였던 이른바 지존파를 흉내낸 범죄 조직이 경찰에 적발되었습니다. 막가파, 막가는 인생이라는 뜻으로 이런 범죄 조직을 만들어서 술집 여주인을 납치해서 생매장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외제차 탄 부유층이 무조건 싫었다. 또 전국 최고의 깡패가 되고 싶었다는 게 이들의 말이라고 하느니 뭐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게 분명합니다. 김현석 기자의 보도입니다.
경기도 화성군 송산면. 한때는 천혜의 염전으로 유명했으나 시화호 매립으로 폐허가 된 지역. 지난 5일 20살 최종수 씨 등 3명이 집에 가던 단란주점 주인 김경숙 씨를 납치해 생매장한 염전 창고에는 악취가 가득합니다. 구덩이에 갇힌 김 씨는 살려달라며 애원했지만 이들은 김 씨의 애원을 무시한 채 그냥 파묻어 버렸습니다. 이들이 이렇게 흉악한 범죄를 계획한 것은 지난달. 이제 막 20살이 된 이들이 불우한 가정환경을 탓하며 잘못된 길로 빠지기 시작해 이제는 막 가는 수밖에 없다고 자포자기하면서부터입니다.
그냥 어차피 우리들은 막 가는 인생이고 그러니까 한번 멋있게 살다가 죽으려고 막가파라고 그랬어요.
닥치는 대로 돈을 모아 거대한 폭력 조직을 만들어 영화 속의 폭력 조직 두목처럼 멋지게 살고 싶었던 이들의 눈에 김 씨가 띈 것은 지난 2일. 단란주점을 하는 김 씨가 밤늦게 외제차를 몰고 집에 돌아가는 것을 우연히 발견한 이들은 김 씨를 쫓아가 집을 확인한 뒤 지난 5일 새벽 김 씨의 집 앞에서 기다리다 집에 돌아오는 김 씨를 흉기로 위협해 납치했습니다. 김 씨를 위협해 현금 40만 원과 통장을 빼앗은 뒤 얼굴을 알았다는 이유로 생매장해버린 것입니다. 가진 자에 대한 맹목적 증오심을 키운 이들은 배신하면 죽는다 등의 행동강령까지 만들었으나 어제 새벽 살해된 김 씨 차를 타고 가다 검거됐습니다. KBS 뉴스 김현석.